참치는 숙성을 많이 하면 할수록 감칠맛이 늘어나고요. 그런데 숙성을 너무 많이 하면 썩어요. 일 차적으로 해동지로 감아서 일 차 숙성을 시키고요.
이렇게 주도로, 쇠도로,
이 차로 그린페이퍼 숙성지로 감아서 이 차 숙성을 한 다음에 감칠맛이 올라왔을 때 판매합니다.
뱃살. 이 배꼽살을 가신 분들은 이렇게 얇게 써셔야 돼요, 배꼽살을. 이 정도가 이제 삼백 그램 좀 넘거나 그 정도 될 것 같은데, 오백 그램은 더 많아요. 이 오백 그램 썰면은 이 접시 꽉 차요. 이게 이제 배꼽살, 그 다음에 이게 뱃살, 이게 이제 보시면 가마살이거든요. 다 드리고 싶은데 그러면은 어떤 사람은 아카이 먹고 이거 먹어요. 어떤 분은 이게 갈 수도 있고, 가마살이 갈 수도 있고, 어떤 분은 뱃살이 갈 수가 있고, 어떤 분은 배꼽살이 갈 수가 있는 거예요. 이렇게 랩을 한 다음에.
주문은 프로필 링크를 누르셔서 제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하시거나 인터넷 결제가 좀 어렵거나 귀찮으신 분들은 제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.